할아버지, 준혁이 형한테 얘기는 다 들었지? 나는 내일 경찰서에 가서 이 일 정식으로 수사 의뢰할 거야. 그러니까 빨리 결재 좀 해줘.
하, 안 그래도 지금 그 생각 중이다. 대표이사랑 임원들 뜻도 있고.
생각해보고 말고 할 게 어딨어. 무조건 결재하는 거지. 그리고 이사들 반대하는 거야. 하루 이틀 일 아니니까 그런 소리 들을 필요 없어.
장미한텐 뭐 별 얘기 없었냐? 낮에 나한테 와서 얘기하고 가다가 네 엄마까지 만났는데.
안 그래도 내가 물어보고 싶었어. 장미 씨는 별일 없었다는데 엄마가 그걸 알고 가만히 있진 않았을 거 아니야.
장미가 별 얘기 없었으면 너도 모른 척 해라. 장미한테도 네 엄마한테도 둘이 감당해야 할 몫이야. 올라가 봐.
걱정은 내일 하고 그만 자자, 엄마.
다시 한번 생각해봐, 장미야.
엄마, 난 이미 결정 내렸어. 딱 하나 걱정되는 건 에스엘이랑 태자 씨한테 피해가 갈까 봐 그런 거야.
회사에서 반대하면 어떡하려고.
그럼 나도 생각해봐야겠지. 근데 잘 될 거니까 걱정하지 마. 사실 나도 약혼식 날 그거 받고 나락으로 떨어진 줄 알았어. 이제 내 인생은 끝이겠구나 했는데 다시 헤쳐나갈 힘이 생겼어. 범인 보란 듯이 잘 살고 말 거야.
그래, 알았어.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 그 대신 나쁜 맘 먹지 말고 지금처럼 힘내야 돼. 어?
저기 심사숙고했는데 너랑 장미한텐 유감이지만 회사에선 묻어두기로 했다.
할아버지,
아, 저기 이번엔 그 사장까지 강력하게 반대하고 일어났어. 그러고 나도 고심해봤는데 너무 위험한 수야. 아무리 조심스레 의뢰한다고 해도 새어나가기 마련이고 그렇게 되면 주가 폭락에 회사 이미지에 치명타요.
지금 장미 씨가 그 협박을 당하고 얼마나 괴로워하고 있는데 어떻게 회사 입장에서만 말을 해.
장미 일이기도 하지만 회사 일이기도 해.
그럼 내가 본부장 자리 때려칠게. 그럼 에스엘 본부장 약혼이 아니게 되니까 회사는 상관없잖아.
아, 그렇게 해결될 문제가 아니잖냐? 잔인한 말인지 모르겠지만 장미를 아끼는 것과 별개로 나한텐 회사도 중요하다.
내가 잠깐 망각하고 있었네. 할아버지는 결정적일 때 사람보다는 회사와 돈을 선택한다는 거. 사람은 바뀌지 않는다는데 기대했던 내가 바보지.
그게 오너가 가야 할 길이여. 난 네 헬렙이지만 에스엘식품 회장이기도 하다.
그래, 잘 알겠어. 할아버지가 얼마나 독하고 잔인한 사람인지. 이제부터는 내가 알아서 할게. 형, 나 방금 회장실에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들었어.
태자야,
표정이 왜 그래? 설마 형도 동의한다는 거야? 난 절대 동의할 수 없어.
이미 결정된 일이야. 장미 씨가 개인적으로 밝혀내는 건 어쩔 수 없지만 회사 차원에서는 아무 도움도 줄 수가 없어.
형까지 이럴 줄은 몰랐어. 장민 씨는 내 약혼녀이기 이전에 에스엘 직원이야. 그동안 장민 씨가 얼마나 열정적으로 일해왔는지 형이 누구보다도 잘할 거 아니야. 근데 어떻게 나 몰라라 할 수가 있어?
나도 장미 씨 뜻 존중해서 돕고 싶어. 하지만 명령에 따를 수밖에 없어.
그깟 윗선들의 명령이 한 여자의 인생보다도 중요해? 나는 그따위 명령 절대 못 따라. 아니, 안 따라. 무슨 일이 있어도 이 일 밝혀낼 거야.
너만 장미 씨 생각하는 거 아니야. 나도 너 못지않게 장미 씨 생각해서 내린 결정이야. 행여라도 기자들한테 들어가서 기사라도 뜨면 장미 씨는 여자로서의 인생은 끝이야. 아니, 왜 그런 일을 겪은 여자들이 당당하게 나서지 못하고 쉬쉬하겠어? 사람들 인식 자체가 피해자를 피해자로만 안 본다고. 장미 씨도 그 여파의 심각성을 아직 잘 몰라서 그러는 거야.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고통스러울 수 있어.
아니, 왜 안 된다고 말하는 거야? 왜?
태자야.
다 필요 없어. 내가 개인적으로라도 진행할 테니까 형도 그럼 빠져.
오빠.
태자 만나러 왔어?
어, 나도 좀 전에 엄마한테 들었어. 정말 믿기지가 않아. 태자 오빠가 너무 힘들어할 것 같아서.
위로 좀 해줘. 태자는 범인을 잡겠다고 하는데 회사 차원에서는 거절당했어.
말도 안 돼. 당연히 잡아야지. 오빠 어떡해.
나도 네가 부디 아니길 빈다. 이건 마지막 충고이자 경고입니다. 그 누가 한 짓이라도 가만 안 둘 겁니다.
이제 와서 물러날 순 없어.
너희 오빠는 왜 그런 걸 찍어서 일을 이렇게까지 만드는 거야?
태희야.
나 우리 오빠가 그렇게 우는 거 처음 봤어. 보고 있는데 내 마음까지 미어지는 것 같았다고. 이제 두 사람 겨우 행복해지려는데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냐고.
태자 오빠가 울었어?
숨도 못 쉬고 꺽꺽 울었어. 사랑하는 사람이 그런 고통을 당하는데 그 심정이 어떻겠어.
나까지 너무 미안해진다. 아, 어쨌거나 우리 오빠가 애초에 그런 영상을 찍지 않았으면 좋았을 텐데.
장미 씨도 같은 여자로서 너무 안 됐어. 회사에서 도와줘야 되는데 묻어두기로 결정해버려서 태자 오빠가 더 괴로운가 봐.
묻기로 한 거야?
이사들 입김이 셌나 봐. 할아버지도 어쩔 수 없었겠지만 그 결정은 너무 실망스러워. 엄마는 죽어도 안 받아들인다고 다시 돌아서 버렸고.
하늘이 날 도와주네. 이제 끝이 보이는구나. 아줌마까지 돌아섰으니까.
아침 식사 대용으로도 아주 좋아요.
갓 찐 거라 그런지 훨씬 더 맛있네요.
네, 모닝커피랑도 아주 잘 어울리고요.
두 개만 싸주세요.
오천 원입니다.
네. 이게요?
네, 감사합니다.
잠깐 얘기 좀 해요. 뭐라고 할 말이 없네요. 유포됐다는 소리 듣고 기절하는 줄 알았어요.
그쪽 얼굴은 가렸다고 들었어요. 그런데도 아니라고 또 발뺌할 셈이에요?
범인이 날 의심스럽게 만들려고 작정한 것 같아요. 어쨌든 원인은 내가 찍은 것 때문에 그런 거니까 정말 미안해요.
그쪽 사과 필요 없어요. 죄 지은 만큼 벌 받아요.
정말 내가 유포한 게 아니라고요.
설령 유포자가 아니라고 해도 증오스러워. 꼭 밝혀내서 처벌받게 할 거예요.
아, 정말 미치겠네 진짜. 씨.
유리 씨가 여기 어, 어떻게 온 거죠? 우연히 온 거예요?
아니요. 미행했어요.
어, 왜 날 미행해요?
이런 장면을 발견하려고 했나 보죠.
오해예요. 나야말로 우연히 만난 거예요.
저번에 피부과에서 만나더니 그것도 우연이에요? 아직도 두 사람 사이에 해결하지 못한 게 남아있는 거예요? 대체 그게 뭔데 자꾸 만나는 거죠?
그런 거 아니에요. 사생활이라서 말씀드리기 곤란해요.
두 사람이 아직도 진행 중이란 소리로 들리네요.
그런 거 절대 아니에요.
그럼 말해봐요.
죄송해요. 말씀드리기 곤란해요.
죽어도 말 못한다는 거죠? 알겠어요.
아씨, 왜 이렇게 일이 꽁이냐.
대체 장미는 왜 찾아가서 유리한테 오해를 사?
게시판에까지 떴다는데 너무 미안하잖아. 내 얼굴은 나오지도 않았는데 난 얼굴 화끈거려서 미치겠는데 장미 씨는 얼굴까지 나와서 오죽하겠어?
태자는 물 건너간 지 오래됐고 이 와중에 유리까지 놓치면 어쩌려고 그래. 내가 봐도 네가 한 행동은 장미한테 미련 있어 보인다고.
내가 다시 유리 씨 만나볼까?
오늘은 화나 있을 테니까 가만 놔둬. 도대체 왜 이렇게 되는 일이 없는지 모르겠어. 백장미 동영상에 유리는 오해하고 게다가 네 아빠까지.
아빠는 왜?
아, 뭐 아유, 그런 게 있어.
좋은 소식 하나 알려줄게.
뭐야?
범인이 누구든 걱정 안 해도 되겠어. 태자 오빠 경찰에 의뢰 못하게 됐대.
뭐? 지, 진짜야?
진짜야?
회사 차원에서 묻기로 했다더라고. 두 사람 오늘부터 발 뻗고 자. 다음부터는 그런 짓 하지 말고.
쟤 진짜 아닌 건가?
아, 이제는 나까지 헛갈리네. 아, 이젠 진짜 궁금해졌어.
넌 궁금할지 모르지만 난 알고 싶지도 않아. 진짜 내 자식 중에 하나일까 봐 겁난다고. 아, 어쨌든 동영상 묻기로 했다니까 천만 다행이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잘 해결되겠죠.
화내는 마누라도 무서운데 우는 마누라는 마음이 더 짠하더라고요.
저 이거 사모님 갖다 드리세요.
이게 뭐예요?
핸드크림이요. 제가 쓰는 건데 향이랑 보습이 좋아요. 노래 선물 감사해서요. 선생님이 사셨다고 하고 드리세요. 여자들은 작은 거에 감동받거든요.
그래요, 고마워요.
예.
갈게요.
가세요.
예.
아휴, 결국 들켰구만.
그게 무슨 소리예요?
잘 해결될 거라느니 마누라가 울었다느니 딱 보니까 둘이 불륜 들킨 거 아니냐고요.
그냥 말이면 단 줄 알아요? 내 경고가 우습게 들리죠? 한 번만 더 불륜에 불자라고 꺼내봐요. 아주 가만 안 둬. 씨. 정말.
아, 나, 아 내가 너무 심했나? 아, 아, 알아, 아라씨!